Go go.
오오오오오.
나 준비해야겠구만.
와, 내 운전수 죽였어.
가야겠군.
오, 웬일?
풋. <laughs> 점착폭탄 던지려고.
폭탄, 폭탄 던지지 마요.
어, 우리한테만 안 맞으면 돼.
아, 나와 이 새끼야.
그 노란 것만 따라가면 되죠.
네.
아하.
네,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채팅창.
침착해요, 채팅창.
그냥 즐, 즐겨.
맞아요. 편하게 보세요, 여러분.
왜 안 맞냐, 이거?
그러게.
와, 나 빨핀데?
먹어, 먹어, 먹어. 스낵, 스낵.
다주가 좋아하는 스낵.
아, 안 좋아해?
푸인님 강퇴도 돼요. 다 왔음, 다 왔음.
오케이. 저희도 거의 다 옴.
저희도 다 왔음, 다 왔음.
내가 운전을 안 하는 게 필승이네.
오케이, 난 도착.
그러게 말이요. 필승법이 있는데 이걸 몰랐네.
아흠.
드디어 동반자가 생겼다.
What you got for me? I could use some hardware like this.
왼쪽.
여기 들어가야 돼. 여기 골목길. 아, 이 차 뭐야?
I'll case it up, get the interface ready.
정말 주차.
Hey, if I don't see you before the job, I should say, uh, try not to fuck it up, all right?
그, 우리도 끝남.
입이 거치시네 이분.
아, 이제 여기 터트려야 된다. 내리세요, 치장님.
어우, 아우.
네.
치장님 안 내린 거 오빠 기다려야 돼.
오, good, good.
Good!
근데 딱 한 번에 끝나는 미션이 없네요.
아주 좋아. 아니요? 한 번에. 아, 우와! 나 왜 이렇게 플레 주지? 이게 오류인가, 진짜?
응, 버그라니까.
딱 봐도 오류인데.
<laughs> 딱 봐도 오류라뇨. 나 되게 잘했나봐.
다부딱 어디 갔지?
아니야, 뭔 소리야.
다부딱.
아니야, 난 실버야.
다부딱.
오, 나 삼 연속 플레. 오, 기분 좋다.
그래요, 많이 하셔야죠.
<laughs> 아, 저 인자한 말투 신경 쓰여.
이야, 내 캐릭터 개간지야. 뭐래?
이게 주먹질이요. 알겠어?
음, 음.
어, 어디가?
아!
이게 로켓 런처요. 알겠어?
크흠. 아직 연락이 안 왔습니다.
오.
Oh my god.
오, 이거 짱인데? 이 차?
자, 초대하겠습니다.
얍. 매끄럽구만.
다주님 초대 빨리 좀요. 다주님! 다주님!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초대 빨리 좀요.
저 경찰에 쫓기고 있어요.
경찰이 너무 많아요. 경찰이 너무 많아요.
오케이, 했음.
토식이!
캐릭터 성형 시스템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음.
다주 캐릭터 좀 고쳐주게.
근데 캐릭터 볼수록 예쁘다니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미션 진행하면서 세 번 봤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적응이 안 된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눈을 씻고 봐야겠어.
<laughs> 피곤하셔서 그런 거예요. 피곤해서.
도대체 적응 기간이 얼마야?
일 년?
일 년?
응. 일 년 후에 딱 보면 괜찮네 나올 거야.
많이 기네.
어, 어, 좀 길어 생각보다. 레디 해주세요.
뚜왕.
아이,
앙뚜왕. 오.
마이카.
이거 뭐지?
이거 겁나 멀어.
음.
옴므님 그거 타고 절대 못 가요.
<laughs>
<laughs>
태워줘요. 어.
태우 <clears throat>
아, 옴므님이 운전하실래요?
예.
뭐야?
뭐 드시죠, 지금?
아, 아니요?
뭐 먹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먹어요?
아무것도 안 먹는데요? 물 마셔요.
부스럭 소리 났는데?
아, 다봉이, 다봉이.
아닌데, 입안에 뭐 있었는데?
다봉이 봉지야? 왜 부스럽대?
아, 김밥 맛있다.
뭐야? 누구 운전시켜놓고 뭐야? 나도 배고픈데.
아, 그래도 제가, 어? 옴므님의 방송을 위해 씹을 때마다 음소거를 하고 있습니다. 개쩔지 않아요? 제 매너녀.
근데 들켰잖아요.
<laughs> 어, 네. 상황이 안 좋았네.
와우!
아, 운전 불편하고.
이 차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에요.
저한테 맞는 차가 몇 개 있는데 이 차는 아니네.
여기서 구루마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좀 이따 총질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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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닌, 어, 이쪽으로 가, 산다면 되겠다. <gasps> 아, 내 차!
와우!
아, 턱 떨어졌어.
괜찮아요. 고치면 되지.
너무 슬퍼.
넘나 슬픈 것.
너무나 슬프다. 내, 내, 내 차 터. 아이고, 우리 애기. 하, 비싸게 주고 샀는데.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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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아이고, 불안하다.
어어. 어.
어허.
에이, 설마.
크, 드리프트 오졌고.
오, 오, 드리프트, 드리프트 괜찮았다.
오지구요.
오, 오.
지리구요.
<coughs>
어, 여기 안 건너면은 여기 강 있어가지고 못 건너.
에?
여기 강, 강. 강, 강 넓어지기 전에 건너죠.
우후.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잘, 잘 노네.
어?
뭐 안 죽네.
어, 옴므님 중계방 채팅 얼리시죠?
어떻게 올리죠?
그거 얼리기 열면은 중계방 따로 얼릴 수 있어요.
중계방 올리기.
음흠.
너희 싸운다는 제보를 받았어.
음흠.
타깃은 노란색.
어.
어! 아, 제 이마트 차 건들지 마세요.
이마트.
갑시다.
어, 누가 싸요.
어, 무시하세요. 관종이에요.
오케이.
<laughs> 관심 좀.
<laughs> 맙소사.
어, 극혐이었어. 빨리, 빨리 째야 돼.
<laughs> 아, 저 차 슈퍼카라 개빠름. 어, 왼쪽, 왼쪽.
어!
먼저 가요.
역시 관종이었구만.
<laughs>
어, 저분 뭐야?
어, 따라하지 마세요.
안 되네.
즐겨야 돼. Enjoy, enjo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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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어, 어. 아, 내 차 턱 없어.
관심 좀. 아!
무턱이야, 무턱.
괜찮아요.
저기 관심 좀.
째야 돼.
저기 관심 좀요.
네, 없어요.
에, 에, 관심 좀.
네, 없어요.
금방 갈게요.
아이고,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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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워, 워, 워,
오, 오.
워, 워, 워.
튜닝 완료. Wow.
어, 저 차 봐. 미쳤나봐.
같이 튜닝? Wow.
어, 어.
Wow. Enjoy.
오케이.
<gasps>
여긴가?
네, 기다리면 돼요. <coughs> 어!
가면, 가면.
여기서 좀 이따가 애들 오, 저 헬기부터 터뜨립시다.
어우,
뜬뜬뜬뜬뜬뜬뜬뜬.
어디죠?
저기 헬기 오고 있거든요.
저 바로 부시면 돼요?
헬기 오면 부시면 돼요.
<clears throat> 어, 구름아 안 돼. 오빠 하지 마.
어, 아, 봤어?
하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봤구나.
어, 안 돼.
어디로 가?
거기 가만히 딱 있어. 아, 나 진짜 죽어. 아, 방탄복 다 까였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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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ock on 준비, lock on 준비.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I see, I see. I see.
오, 갑자기 왜 저래, 쟤.
죽어.
왜 lock on이 안 되지? 오,
어,
오, 뭐야?
뭐야.
내가 터졌어. 우와!
Lock on 안 됐잖아요.
근데 맞춤!
구루마 갖고 와, 빨리.
오,
와, 나 진짜 천재인가? 이래서 플랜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어, 아!
운전석 빼지 마세요. 빼지 마세요.
<laughs>
빼지 마세요. 빼지 마세요.
아, 이번에 탈락을 했...
아, 그래요? 조수석 타세요. 조수석.
예.
네.
어디죠, 조수석?
예.
조수석 아니네.
사장님 자리.
자, 이제 애들 오는 거 여기서 쏘면 됩니다.
와, 개사기.
방탄.
와, 얘네 뭔 죄예요?
어, 엔피씨인 죄? 아, 근데 막혔어. 옆에 차. 다 죽였다.
저기 하나 숨었잖아.
이제 <clears throat> 이거 뭐냐. 내가 트럭 운전할게.
그래.
트럭 김나는데?
아니에요. 어?
야, 연기 나는데? 누가 트럭 쐈구나.
어떡해?
자, 이거, 이거,
이거 운전 진짜 잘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에요.
이거 타실 분?
트럭보다 구루마 한 명 타고 저거 총 쏘는 거.
픽업 타실 분? 어머님, 총, 총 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내려, 내려.
<clears throat>
네? 앞에 왔는데?
오케이, 나 탐.
오케이, good.
날 화나게 하지 마라.
헬기 먼저 떨궈주시면 됩니다.
헬기가 어디지?
멀리서 와요.
운전 잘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연기가 트럭이 엄청 심한데요?
이거 기분 탓이에요.
불나는 거 아니야?
음.
불나면 끝이에요, 그대로.
그렇긴 한데 믿으세요.
저기 있다.
저기 온다, 헬기. 아, 뭐야! 이 노란색 미쳤나봐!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막고 있는 거야?
안 맞는 거 같은데?
아, 조심스럽게 가자. 안전운전.
어, 맞는 거 같은데?
맞아, 맞아.
어, 헬기, 헬기 좀 빨리 터뜨려주세요.
어, 존나, 오, 쏜다, 야.
오, 아, 왜 이렇게 안 터져, 얘?
미사일 쏜다, 야.
오오오오오오오 어, 어, 나 내림.
어, 어.
에?
파괴신데?
저 내려졌어요.
뭐야?
저, 그, 저, 퇴출당했어요.
에?
다시 탐.
야, 다시 타요.
저기 헬기 또.
아유, 치장님 잘해주시네.
차 터지는데요?
어, 에? 뭐야, 문짝 떼졌네?
안돼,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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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clears throat> 어, 노노노노노, 살려주세요.
뭐고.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조종수 죽였음. 파일럿.
오케이, 오케이.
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 없어졌어 갑자기.
헬기, 헬기.
없어졌어.
뭐야?
어, 이거 빨리 쉽게 깼네.
가자, 가자.
역시 내가 운전을 잘해서.
와우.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물에 빠지면 후감이다요.
안 됩니다. 아, 조심스럽게 턴을 하고.
안 나오나, 이제?
안 나올걸?
예?
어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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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gasps>
아이고, 치장님 위험하게 하시네.
잘못 눌렀어요.
어, 못, 못 쏜다, 못 쏜다, 못 쏜다.
아, 적 아닙니다.
아, 네.
적 아니에요.
아유, 다주님의, 아유, 다주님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트럭이 연기를 내뿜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어어어.
뭐요?
와우, 힘들어 보여.
무슨 소리예요? 너무 감격하고 있잖아요, 트럭이 지금.
힘들어, 힘들어.
저를 태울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저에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오, 오, 터진다.
자, 자, 침착해, 침착해. 어우, 아, 치장님 내 차로 지금 스턴트 한다고. 제 차 소중하게 해주세요. 에! 어, 님, 안 돼.
진짜 터짐, 진짜 터짐. 반경, 반경 일 미터 떨어지셈.
조심하세요. 조심해주세요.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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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꺼져. 제 앞길 열어드림.
오케이.
어, 이런. 야, 꺼져, 꺼져, 꺼져.
어, 워.
꺼져, 다 꺼져.
어, 어, 어이구, 뭐가,
치워, 치워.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 근데 뭔가 막아지고는 있어, 뭐가. 어, 이거 한 번 했겠다.
와우.
에이드? Hello, hello, hello. 아.
오, 터진, 터진.
터졌다.
에헴. Good.
예.
아, 멋있다, 멋있다. 아, 이쁘다, 캐릭터.
You got him?
챙겼어.
Looking good. I'll ditch the truck, you hold on to those.
캐릭터 괜찮지 않아요?
네?
쌍꺼풀도 진하고 오목조목 이목구비 뚜렷하고.
그래, 쌍꺼풀, 눈은 괜찮아. 인중이 문제라니까.
아, 내 인중 기죽이지 마.
인중이 너무 못생겼어.
인중이, 나 설마 또? 아, 아.
뭐야, 나 왜 브론즈야?
옴부딱. 이제, 이제 그 준비 마지막이다.
피날레입니까?
아니요, 피날레 말고.
이거 레트로 훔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이게 마지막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다음 마지막이에요?
이거, 이거 다음에 마지막.
준비 겁나 오래 하네.
음흠. 맨 마지막 거라서.
와, 다주님 담배 피시네.
아, 흡연충들. 담배 끊으세요.
어.
아우씨, 아우씨. 아, 주먹이 매섭잖아. 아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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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씨.
아, 아.
비키, 어, 어, 어.
둘, 다시!
아!
사시미.
길에서 싸우시면 골프채, 아.
사시미! 사시미! 역시 사시미.
아씨. 아이고, 자동 조준 진짜.
어, 오.
하, 하. 떠나가시지.
길에서 그런 거 쏘시면 망치 맞. 아.
흠, 이미 들어왔지?
오잇.
잠깐만.
아, 이거 어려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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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치! 망치!
아.
역시 망치구만.
초대 보냈습니다.
오케이. 바로 갑시다. 다 사야 돼. 고고.
고고, 고고, 고고.
오, 바이크네, 바이크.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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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S.
이게.
바이크면 그거잖아요.
네?
오토바이?
응?
네, 이거 아까 그거요. 레트로.
레트로?
부스터.
아.
그거 훔치는 거예요, 네대.
와우, 와우. 네 대.
나야 뭐 옴므님 운전 잘하시니까 잘하겠지.
그럼요.
그러니까 레디 좀.
에?
레디 좀.
레디 저 했는데요?
어? 왜 안 해자 뜨지?
아, 여기. 나 이게 늦게 뜨네?
나도 저게 늦게 떠.
아, 그래? 왜 그러지?
호스트 문제 아니야?
응, 아니.
호스트가 너무 못생겼어.
아니. <gasps> 아니.
발로 차려 그랬는데.
가십시다, 가십시다.
전 이미 가고 있습니다.
냉.
오, 클럽하우스?
빨리 가봐야겠구만.
<laughs> 아, 치장님 느리시네. 어우, 씨. <laughs> 아, 안 부딪히려고 피하려다가.
오.
어, 잠깐만요. 다봉아, 안 돼. 다봉이 내려가.
도착. 렉트로를 훔치십시오. 렉트로.
어, 뭐야, 저기에?
네, 다 저기에요.
어, 자,
이건 역시 구루마지.
혼자 타고 가십니까?
어, 태, 저, 뒤로 빠질 테니까 타셈.
뭐야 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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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하라는데?
타세요.
타면 재미없습니다.
거의
어.
죽어요?
아니요, 아니요. 좀 아팠어요.
이
여기
뭐야, 어디서 쏴?
렉트로구만.
총알이 있는데?
어, 더 있다, 더 있다.
어디서 쏘는 거야?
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어.
요 안에 방탄복 있거든요?
와, 더럽게 안 죽네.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옆에.
어, 하나 더 나왔다, 저기.
다운. 하나 더 있는데요?
아, 저쪽에 있나?
터져, 터져, 이거.
됐다.
오케이, 처리.
가입시다, 가입시다.
이거.
이거 타야 돼요?
아,
이 안에 방탄 있으니까 방탄 하나 입으시면 되세요.
어, 저요, 저요, 저.
여기 방탄 젠데니까.
렉트로를 타야 돼요, 렉트로.
야하. 그 파란 색깔 타세요.
어, 방탄 입어야겠다.
진짜 못생겼다.
반사.
야, 그거 쓰니까 더 못생겼다. <laughs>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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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갑, 갑시다.
타셨습니까? 어, 이것도 이 누르, 이, 이 누르면 그 부스터 써줘요.
Go, go, go.
갑시다.
어.
이거 도망 잘 가야 됩니다. 죽지 마세요.
오케이, 살아서 봅시다.
오케이.
이거 방탄 타이어겠죠?
어, 모르겠어요.
어, 너?
어.
어? 어?
어?
하, 왜 죽었죠? 왜 죽었죠?
아니, 저기 다 길목 막고 있네.
아, 옴므님 그거 노란색으로 처음에 딱 뜨는 길로 가는 게 아니라 좀 돌아가야지 편해요.
그걸 왜 지금 말씀하셨죠?
죽길래.
난 가도 되는, 되는 줄 알았네.
<laughs> 아니, 글로 가도 되는 끄는 거긴 한데 그렇게 가면 애들을 좀 많이 만나죠. 어, 어.
에이. 뭐 이럴 수 있지 뭐.
그럴 수 있지. 맞아, 맞아. 한 번에 깨면 너무 완벽해서 안 돼 또.
그럼 그럼.
어, 어.
그럼 어디부터 시작합니까 지금?
여기 애들 죽이는 거부터요.
또 애들 죽여야 됩니까?
얍.
쟤는 뭔 죄래?
엔피씨인 죄.
갑시다.
고. 구루마 타세요. 안전하게 하시려면.
안전하게 갑시다.
<laughs> 아, 이거 옴므님 오토바이 아닙니까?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무도 없는데요?
있, 있어요.
있나? 아, 있네 있네. 날 낚아? 나 한 곳만 노린다.
다 죽였나? 여기 옆에 오른쪽에.
하나 하나 하나.
Oh my god.
여기 옆에 죽였고.
다 죽어.
깜짝이야. 됐다. 다 죽인 듯.
아, 총 날랐는데?
아군입니다.
다 죽음.
갑시다.
탄다 다?
아이고.
오케이. 그러면 저쪽으로 안 갑니다.
오케이. 여기서 일자로 갔다가 나성 오빠가 앞장서면 따라가면 돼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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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따!
Let's go, let's go.
오, 쉣.
Up!
어, 저 오빠 뭐야?
어. 그냥 가죠.
세요.
오케이. 사셔야 됩니다. 사셔야 됩니다.
아우, 개 아파. 어, 나 죽어, 씨. 얘네 왜 이렇게 아파?
진짜 아파요. 좌우로 잘 피하십시오.
어, 뭐야.
어, 잠깐만. 오빠, 우리 후추님 없어서 방탄차 못 꺼내잖아.
어, 그냥 해야지 그럼.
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럼 좀 나, 좀, 그거겠는데?
겁,
구루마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겁나 어려운데? 거기까지 가서 가져올 수가 있나? 집에서?
응?
얘 어디야?
딴 차 타고 렉트로 말고.
그런가? 거기에 집 있는 사람이 없는데, 우선?
우선 오세요. 난 도착.
그게 중요해? 내가 지금 죽을 뻔했는데?
<laughs>
어떻게요? 가져와요?
어, 어, 해보고
아니요, 아니요. 그냥 해요.
그거
어려우면은
꼼수 쓰지 말고 정석대로.
누가 봐도 못 깨는 난이도였는데?
음, 그건 인정.
다 왔어.
그 오토바이 타고 튀는 거죠?
음흠.
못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이거?
Good.
어이 뭐야 이거. 이거 다 이거 뭐예요?
에?
뭐 이상한 거 양말을 뒤집어 쓰고 있어.
봉지, 봉지 둘러 쓰고 있음. 성공! 어, 그럼 시작 전에 여기 집을 사둘까?
할 수 있어.
아니야. 못할 것 같아서 그래.
그럴 것 같긴 해.
아니야, 해보죠.
감당할 수 있겠어요? 장난 아닌데. 헬기에다가 지금 애들 겁나 많았는데 오토바이 타고 도망쳤잖아요. 이 거리에 한 두세 배를 옮겨 타야 돼.
별 다섯 개예요.
네, 별 다섯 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럼 그럼 못하네.
여기 집 얼마지?
여기야 집?
여기잖아, 여기.
아, 여기네. 내가 살게.
어, 그래.
여기 여기 맞아?
여기, 여기. 오빠 구루마 없잖아.
야, 근데 나 구루마가 없어.
내가 사볼게. 어, 여기 싸지 않을까? 돈?
어, 나가사키 짬뽕이네 이거.